여보, 요즘 속이 너무 쓰려.
엄살은 돈 나갈 일만 만드네.
남편은 통증에 시달렸습니다.
검사라도 한번 받아보면.
아빠, 그럼 보험 상담이라도.
너까지 왜 이래? 보험료 없어. 오빠 학원비는 어쩌라고?
그래도 만약을 위해서.
여보, 난 정말 못 참겠어.
이것 봐. 당신 병원비보다 중요해. 제발.
내 말 좀 들어줘.
시끄러워요, 정말. 위암 말기입니다.
네? 말기라고요?
치료비는 약 7천만 원입니다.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.
엄마, 아빠, 암보험 해지했잖아.
이게 그 증거야.
여보,
내가 다 잘못했어. 제발.
당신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어.
아빠, 여기 이혼 서류요. 카드 내역서도 같이 있어요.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마. 결국 남편은 아내와 이혼했습니다. 딸의 도움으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. 지혜야, 정말 고맙다.
아빠, 우리 꼭 이겨내자.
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습니다.